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준선데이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이.
선희입니다.
아니 자기야, 유튜브 지금 몇 년 차야?
응? 저희 1년 아직 안 됐어.
맞습니다.
저희 언제부터 했죠?
신인입니다. 신인.
4월인가 5월부터 했어요. 올해.
우리 구호 만들자.
9?
<laughs> 아이돌들처럼.
9호를 만들자고? 아,
아이돌 인사할 때 와 이렇게 인사하는 거 있잖아.
이런 거 막 큐티뽀짝 준이입니다 이런 거?
아니 약간 오늘 빛나는 샤이니 약간 이런 거.
아,
트와이스가 One in a Million이었나? 응? 아무튼 그런 것처럼 우리 약간 글로벌 채널 돼야 되니까 영어로.
영어로?
그냥 Everyday 준선데이라고 할까?
나쁘지 않다.
라임 살아있지.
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준선데이의 얼굴 선희입니다.
준이! 네가 왜 얼굴이야? 내가 얼굴이지.
얼굴을 맡고 있는 선희.
귀여움을 맡고 있는. <laughs>
본인 입으로 잘 얘기하시네요.
36에 이렇게 뻔뻔하기 쉽지 않아요.
사람은 뻔뻔해야 돼. 요즘 같은 세상에서 뻔뻔해야 돼.
자기 PR 시대야.
그래.
사람들이 나한테
잘생겼다라가 아니고 <laughs>
절대 안 나오니까 그 말은 차마 입 밖에 못 내니까 어우 되게 어려 보이시네요. <laughs> 회사에서 막 지방 출장 가고 이랬을 때 진짜
잘생겼단 말은 절대 안 해요.
어우 정말 미남이시다 약간 이런 얘기, 이런 얘기를 듣는 후배가 있었거든. 걔랑 같이 가면은 진짜 어우 참 미남이세요, 잘생기셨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를 보고는 어우 진짜 몇 살이세요?
진짜. 어려 보이세요.
엄청 어려 보이신다.
잘생겼단 말 한 번도 안 해. <laughs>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우리 오늘 어디 가는지 말씀드려야 돼.
오늘은
오늘은 비밀인데
맨날 다
<laughs> 맨날 다 비밀. 되게 저희 신비주의예요. 저희 신비주의인데 오늘은 저희 거 사러 가는 거 아니고 선물을 사러 갑니다.
아울렛 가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집에서 지금 백수지만 이 영상 업로드를 자주 못하는 이유가 일단 당장 일주일 안에 면접만 3개가 있고요. 벌써 하나는 받고 이제 2개 남았고, 자소서도 계속 쓰고 있고 공부도 계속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 편집을 틈나는 대로 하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많이 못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는 프로니까요.
항상
<laughs>
프로야?
프로야. 우리 프로 데뷔한 지 지금 이제 몇 개월 됐지? 아직 1년 안 됐으니까 열심히 해. 신인이니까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Everyday 준선데이.
하다 보면 적응될 것 같아. <laughs> 갑자기.
안녕하세요. Everyday 준선데이 준이.
준선데이입니다. 선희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의 노력이 보이시나요? 이 36 성인 남성 2명의 유튜브 적응기.
그래도 저기 구독자분들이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기분이 좋네요.
재미없는 걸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veryday 준선데이 선희입니다.
준이? <laughs>
약간 라디오 느낌으로 어차피 얼굴이 지금 저희가 안 나오니까 보이는 라디오인데 <laughs> 얼굴이 안 보여.
오, 보이는 라디오. 근데 목 아래로.
<laughs>
제가 손발이 진짜 차갑거든요, 여러분.
진짜 거의 그 시체예요.
<laughs>
거의
손과 발은 죽어 있어요.
준이가 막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뭐 영상 편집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저한테 와요. 손실이 있다고. 그 제 몸에 딱 갖다 댄 순간 <gasps>
진짜 심하지?
뭐 경기 일어날 것 같아. 너무 차가워. 거의 그냥 냉장고 냉동실에 손을 넣었다 빼놓은 손 같아.
이게 손이 아플 만큼 차가워요. 손이 아파요. 너무 차가워서. 그냥 집 안에 있는데도.
희한해. 한편으로 그 저의 손과 발은 정말 따뜻합니다.
선이는 난로. <laughs>
겨울 되면 항상 저를 난로 대용으로 사용을 해요, 준이.
생체 난로. 제 자취방이 넓지 않은 원룸인데 선이가 없이 저 혼자 방에 있을 때는 진짜 너무 춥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집에서 후리스 입고 내복 입고 보일러 틀고 잘 때 전기장판 무조건 틀고 겨울 이불 두꺼운 거 덮고 자야 되는데 선이가 오면은 보일러를 안 틀어도 돼.
응.
근데 보일러를 트는 이유는 이제 바닥이 따뜻해지니까 보일러를 트는 거고, 보일러를 안 틀어 선이가 공기를 데워요. <laughs> 잘 때는 전기장판 절대 안 틀어. 전기장판 틀면 더워.
더워서 깨져.
더워서 깨. 선이는 심지어 이불도 안 덮고 자요, 잘. 그 정도로 <laughs> 이제 난로 다 서로 부족한 점을 이렇게 메꿔줄 수 있다. 부족한 점을 보완해준다. 제가 선희씨 보완해드리는 거 뭐 있어요?
저는 정리정돈을 잘 못해요.
정확하시네요. <laughs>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정리정돈을 잘 못하고, 그리고
선이가 출근하고 나면은 그거 아시죠, 여러분? 바지 벗어놓은 그대로 있는 거. 그 숫자 8 모양으로 이렇게
뱀 허물 벗듯이 항상 벗어나요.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도착한 다음에 일단 밥을 먼저 먹으려고 해요. 아직 메뉴는 못 정했는데 일단 가서 자리가 있으면 그냥 들어가서 먹는 거죠 뭐.
근데 1시 40분이라 점심시간 좀 지나서 자리는 있을 거예요.
자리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가지고 뭘 먹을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선물을 좀 골라서 사고 그리고 오려고 합니다.
네, 옷 구경도 좀 하고.
근데 우리 너무 맨날 똑같은 것 같기도 해.
뭐가?
맨날 이렇게 차 타고 어디 가가지고.
당연하지. 브이로그잖아. 일상.
<laughs>
이게 일상이지 뭐. 일상을 공유하는 거지. 이런 평범한. 뭐 항상 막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저희가 했으면 하는 데이트가 있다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본격 구독자를 이용한 컨텐츠 뽑아내기. <laughs>
아니 근데 이런 걸 좋아하실 수 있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대화하고 일상의 모습을 더 좋아하실 수도 있고.
도착, 도착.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everyday 준선데이 선희입니다.
준선데이 준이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이야,
너무 예쁘네.
엄청 많아 사람이.
응? 우육당면이랑 키토김밥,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한 조각에 500원이에요. 떡 한 개에 500원.
떡 한 개 500원?
김밥 요 한 조각에 1,000원.
1,000원?
이것도 한 젓갈에 1,000원.
맛평가 해주세요, 맛평가.
맛은 나쁘진 않아요.
<laughs>
가성비는 실패입니다.
아, 여기서 가성비 찾으면 안 돼.
그렇긴 해요. 아울렛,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가성비를 살 수 없죠. 근데 맛은 있다. 맛이 없으면 화가 많이 날 텐데 화는 안 난다.
맞아, 맛은 있어.
총평. 먹을만하다.
<laughs> 되게 대단한 총평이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먹을만 하다네.
음.
눈이 진짜 엄청 많이 쌓여있습니다. 이거 봐, 눈 진짜.
음.
이게 많이 녹은 걸 텐데, 그지?
산더미야, 산더미.
이제 다 딱딱해졌다.
어, 이거 물이 수분이 많아서 딱딱해졌어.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가 계속 트리만 찍어.
네.
사람도 진짜 많고.
트리가 너무 예쁘죠.
농협은행, 정말 농협은행이죠?
네. 네. 집에 갈 때 하나요.
여기 가서 서봐.
어디?
여기 옆에. 눈이 지금 얼마나 많이 쌓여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비주얼 담당 선희입니다. 비담. <laughs> 아, 비담이야, 비담? 이제 아울렛에서 나와가지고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옷을 좀 살까 쇼핑을 좀 했는데 분명히 아울렛이란 말이죠. 세일을 하고 있는데 30, 40%
<laughs>
하나도 못 샀습니다.
우리 기준에는 너무 들어오지 못했어.
너무 과하다.
탈락. 탈락. 그래도 선물은 샀어요, 여러분.
네.
뭘 살지 진짜 고민 우리 진짜 많이 했는데 사서 집에 두는 거는 사지 않기로 했어.
음,
그 선물 받는 사람의 취향에 맞지 않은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취향에 맞지 않은 거를 받아서 집에 계속 두면은 그게 사실 선물이 아니라 짐짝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냥 먹어 치울 수 있는 거. 근데 이제 또 먹는 것도 어떤 취향인지 몰라서 그냥 두 개 샀죠.
음.
<laughs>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그냥 두 개 사버렸습니다.
네.
이쪽이 출구래요.
추가요.
그래도 차가 계속 들어오긴 한다. 이 시간에 4시가 넘었는데.
이제 저녁 타임. 쇼핑하고 저녁 먹으려고.
근데 해 지고 이거 불 켜지면 진짜 예쁠 것 같긴 하다.
맞아. 저희 밤에 저기 트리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었는데 밤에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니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하면 나는 아직도 설레. 여보는 하나도 안 설레지?
음,
그냥 아무 그렇게 없지. 쉬는 날이지 그냥.
음, 아무것도 없어.
나는 왜 아직 이 나이가 될 때까지 크리스마스 하면 아직도 설레지? 아무래도 다 내가 귀여운 탓인가 봐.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구경도 잘 하다 갑니다.
진짜 잘 왔다. 시간 타이밍을 잘 왔어.
진짜 저희가 주차장을 딱 들어갔는데 주차할 데가 없었는데 저희 앞에서 바로 차 한 대가 나가가지고 바로 주차하고 그 푸드코트 같은 데 갔는데 거기서도 사람들이 진짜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희가 가고 있는데 앞에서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바로 의자에 앉고 여기 아울렛 들어가는 줄도 저희가 왔을 때는 신호 한 번에 받고 바로 들어갔는데 지금은 신호를 한 네다섯 번 받아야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줄이 차가 엄청 많네요.
진짜, 예, 신호 한 번에 갔어. 타이밍을 정말, 정말 잘 잡았어요.
그러게요. 오늘 아주 럭키 비키죠?
예, 럭키 비키,
럭키 준이. 비키가 장원영님 영어 이름이니까
럭키 준이 선이.
럭키 준이. 아니 럭키 준이. 아, 선이는 완전 럭키 선이지. 준이랑 사귀고 있으니까 10년째 버림받지 않고. 너 합격이야.
저는 원하지 않는 합격을 항상 당해요.
너 오늘 합격했어.
합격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성공해. 응? 자꾸 성공해가지고.
아주 기고만장하죠.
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너 탈락이야.
여러분, 저희가 애슐리 VIP잖아요. 그래서 지난주?
응?
며칠 전에? 3일 전, 2일 전.
2일 전.
2일 전에 또 애슐리를 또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때 문득 든 생각, 나는 그때 우리가 진짜 오래 만나긴 했다라고 느낀 게, 우리가 처음에 사귀고 나서 애슐리를 평일 점심에 갔을 때 얼마였죠?
12,000원이요.
그죠, 12,000원이었어.
네.
그때 12,000원, 11,900원이었어요.
11,900원. 네, 저희 처음 연애했을 초창기 때, 그때 제가 이제 쿠쿠도 좋아하고 애슐리도 좋아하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애슐리 평일 점심이 11,900원이었는데, 네, 근데 이틀 전에 평일 점심으로 애슐리를 갔는데 19,900원이었거든요.
쿠쿠도 그 정도였어요. 한 12,000, 3,000원. 주말은 28,000원.
네, 뭐 진짜 10년 사이에
두 배 오른 거죠?
두 배는 아니잖아요.
거의
1.5배.
1.7배. 되게 많이 오르긴 했어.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니까 오르는 게 당연하긴 한데, 그때 여보 월급과 지금 월급 1.5배 오르셨나요?
아니요.
<laughs>
많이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연봉도 1.5배 올라야 되지 않나?
연봉이 1.5배 올랐으면 우리가 이렇게 체감하진 않죠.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아울렛 가가지고 밥 먹고 쇼핑하고, 오늘 완전 럭키 준이 럭키 선이었죠.
네.
오늘도 저희 everyday 준선데이 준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썬데이 선이 감사합니다.